자, 그러면 이제 사용자 계정에서 테이블 생성하는 것부터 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좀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계속 이제 이 파일에다가 계속 디비를 저장을 할 거라서 여러분 일단 네, 저장부터 하세요. 저장. 컨트롤 S 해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저장을 잘 하세요. 자, 저도 저장을 할 건데요. 사용자 계정 디비 exam 저는 저장할게요. 자, 그리고 주석은 이렇게 두 줄만 꼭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대시를 꼭 두 번만 안 해도 되고, 그냥 여러 줄 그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좀 큰 카테고리니까 좀 여러 번 그어가지고 표시를 좀 할게요. 일단 우리가 디비 테스트라는 테이블 생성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생성하는 거는 create, create라고 하는 명령문으로 시작하고 테이블을 생성하겠다. 테이블. 그리고 테이블 이름을 그 다음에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디비 테스트라는 테이블 이름을 지어가지고 테이블을 만들겠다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테이블을 그러면 어떤 속성들을 넣을 것이냐. 네, 이제 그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소괄호를 열고 그리고 소괄호를 닫고 세미콜론 여기 안에다가 여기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제 가독성을 위해서 엔터를 좀 칠게요. 빈 공간은 어차피 인식 안 하기 때문에 가독성을 위해서 그리고 탭을 좀 쳐가지고 속성을 넣어볼 겁니다. 자, 일단은 나는 이름이라고 하는 속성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제 name이라고 우리가 속성명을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속성명이라서 어, 어떤 이름을 줘도 상관없는데 나는 이 name이라는 속성 이름을 네, 지어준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변수명 지, 지금 결정한 거랑 이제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러면 타입을 뭘로 할 것이냐? 나는 문자열로 하겠다. 그랬을 때 우리가 자바에서는 이제 스트링이라고 하는 타입을 쓰지만 디비에서는 또 달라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알디비엠에스의 SQL 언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라클용으로 해서는 varcha, varchar, varchar라고도 부르고 char라고도 부르고 아무튼 various character 해가지고 문자열을 내가 varchar라는 타입이 있고 바차투라고 하는 타입이 있는데 바차는 이제 문자열이 이백오십오 개까지 저장할 수 있어요. 이백오십오 개까지. 그리고 이제 바차투라고 있죠. 바차투. 바차투라고 하는 거는 한글을 이천 자까지 영문은 한 사천 자까지 네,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마, 더 많이 쓰는 유형은 바차 투를 많이 씁니다. 바차 투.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지정을 바차 투라고 지정을 하는데, 근데 그냥 이렇게 지정을 만약에 이제 콤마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고 내가 나이에 대한 또 네, 속성을 추가하겠다라고 했을 때 엔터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에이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 바차 투라고 하는 타입이 아까 한글이면은 거의 한 이천 자까지, 영문이면 한 사천 자까지 저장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오라클에서는 일단은 바차 투를 쓰는데 저렇게 쓰면은 이름이라고 하는 게 사실 얼마 몇 자 안 되잖아요. 아무리 길어도. 근데 이 메모리 공간을 엄청 차지하고 있으니까 용량의 비효율적인 그런 형식으로 지정을 한 게 돼서 여기에 소괄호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내가 어느 정도까지 저장하겠다고 지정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만약에 내가 한국 사람이면은 세 글자까지 이름이 보통 있지만, 근데 네 글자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네 글자인 사람. 그래서 만약에 맥시멈이 네 글자인 사람이라고 했을 때 한글은 삼, 삼으로 주면은 삼이, 그러니까 이게 얘 바이트거든요. 단위가. 그래서 삼이 한 글자. 영문은 일이 한 글자예요. 그러면 내가 네 자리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십이를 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한국 사람만 가입시킬 겁니다. 그건 아니잖아요. 이게 뭐 영어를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저렇게 지정했다가 영어가 열두 자리가 넘어가는 사람이 회원 가입하려고 하면은 이름이 이제 저장이 안 되는 에러가 나는 현상이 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음, 맥시멈으로 주는 게 좋아요. 네, 맥시멈으로. 근데 지금은 뭐 거의 뭐 삼십 정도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에이지. 나이가 뭐 아무리 뭐 많아봤자 구백 살이 넘을 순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백 살, 뭐 백 살 조금 넘는 거니까 최대 맥시멈이 숫자가 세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넘버는 넘버 숫자를 주겠다. 네, 세 자리까지만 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키를 내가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은 키라고 하는 것을 만약에 뭐 백육십, 백칠십 이렇게 정수만 넣는다고 하면 이렇게 넘버 해가지고 예를 들면 키가 또 세 자리 넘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소수점까지 나는 주고 싶다. 그러니까 실수로 표현을 하겠다. 예, 그럴 때는 토탈 다섯 자리까지, 다섯 자리까지 주겠다. 근데 소수점은 두 자리까지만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로그 타임이라고 있어요. 로그 타임. 네, 로그 타임은 날짜, 날짜를 지정할 때 log time, 그러니까 로그, 어, 로그하는 타임, 로그인하는 시간, 네, 그거 이름으로 많이 쓰는데 날짜의 형식은 데이트라는 형식이 따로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 지정을 하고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실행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에 아무데나 커서만 이렇게 놓고 컨트롤 엔터로 실행을 해도 돼요. 그러면 테이블 디비 테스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테이블을 확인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도 번호 좀 붙일게요. 테이블 생성, 그다음에 테이블 확인. 테이블 확인하고 싶다. 그럼 우리 아까 select 별 from tab 했죠? 네, 그겁니다. 네, 실행해보면은 이제 예, 내가 만든 디비 테스트라는 형태의 테이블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테이블의 구조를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은 description, desc까지만 써주고 테이블 명을 써요. 그러면은 이렇게 유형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각각의 속성의 유형이 바차투 삼십, 넘버 삼, 넘버 오 점 이, row time date 이렇게 테이블 구조 확인 가능합니다. 자, 근데 내가 만약에 잘못 만들어서 어, 나 그냥 다시 테이블 삭제하고 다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삭제할 수 있어야 되겠죠. 삭제하는 방법은 일단 휴지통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휴지통 이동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삭제하는 방법도 있는데 웬만하면 휴지통으로 넣어주는 게 좋죠. 왜냐하면 다시 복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휴지통으로 이동하겠다는 drop 떨어뜨리겠다 테이블을, 어떤 테이블을? 디비 테스트라는 테이블을. 그래서 drop table db test 하면은 삭제되었습니다가 뜹니다. 근데 삭제를 해놓고 어머 나 이거 삭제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네, 휴지통에 넣은 거는 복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플래시백, 네, 플래시백이라고 하면은 이제 예, 뒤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잠깐 술, 순간 찰나 예, 뒤로 돌아가겠다. 그래서 flashback table db test 이렇게 테이블명 넣어주고 to before drop, drop하기 전으로 돌아가겠다 라고 하면은 다시 플래시백을 성공했습니다가 뜨면서 테이블 구조 다시 select 별 from tab 해보면 다시 있죠. 테이블 있고요. 근데 아니야, 그냥 버려야지. 다시 또 drop table 하고 나서 다시는 복원할 일 없을 것 같아서 아니 그냥 휴지통도 비워야지. 휴지통을 비우겠다 라고 한다면은 purge, purge가 이제 삭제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Purge cycling bin, cycle bin. 이렇게 하면은 이제 휴지통까지 비워졌기 때문에 복원하려고 플래시백을 하면은 아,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나는 또 다시 테이블 또 만들고 테이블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테이블 다시 만들었어요. 근데 휴지통으로 이동하지 않고 그냥 나는 그냥 영구적으로 삭제할래. 그랬을 때는 drop table db test 한 다음에 그냥 purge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아예 영구 삭제가 되면서 이제 복원 안 돼요. 복원 안 되죠.
자, 테이블 다시 만들게요. 자, 테이블을 꼭 다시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한번 직접 추가를 해볼 거예요. 데이터를 추가한다는 거는 데이터 한 줄을 추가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엑셀을 예를 들면 네, 이렇게 엑셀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디비 테스트라고 하는 테이블 이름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내가 이름 저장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도 저장할 거고, 키도 저장할 거고, 로그인한 네, 시간도 저장하겠다라고 만들었으면 실제로 이제 어떤 학생의 이름을 넣고, 그 다음에 그 학생의 나이 넣고, 뭐 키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날짜를 이렇게 넣겠죠. 만약에 이렇게 이제 넣었다고 치면, 그러면 이게 그 학생 한 명, 김학생이라는 학생 한 명에 대한 데이터 한 줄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 데이터 한 줄, 한 줄을 우리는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레코드, 레코드. 그래서 데이터를 추가를 한다라는 것은 레코드를 여러 줄을 추가하거나 한 줄을 추가하거나 레코드를 추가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추가할 때는 insert라는 명령어를 써요. 삽입하겠다. 그리고 into 어디에다가 db test라는 테이블에다가. 그리고 아까 우리가 db test 테이블을 만들 때 보면 이렇게 소괄호 썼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소괄호를 써주고 여기 안에다가 각각의 속성들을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속성이 뭐였어요? name이란 속성이 있었고, 에이지란 속성이 있었고, height 있었고, 로그 타임 있었잖아요. 그 속성으로 나는 어떤 값을 넣을 것이냐? values 해서 이제 이름, 그 다음에 뭐 나이, 그 다음에 키, 문자를 쓸 때는요, 문자 열을 쓸 때는 자, 외따옴표를 사용합니다. 내가 어, 나 이거 문자열이니까 자, 일단 쓰고 이거 문자열이니까 나 이거 쌍따옴표 써야지. 네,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면 에러가 나요. 그래서 네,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열도 외따옴표예요. 외따옴표. 그래서 내가 데이터를 지금 이름, 그 다음에 이제 숫자는 따옴표가 당연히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로그 타임은 현재 시간을 넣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sysdate라고 하는 키워드는 뭐냐면 시스템의 날짜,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이 윈도우 시스템의 날짜, 시간, 분, 초까지 예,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 sysdate라고만 넣어주면 현재의 날짜, 시간, 초까지 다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실행을 시켰을 때 하나의 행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행, 하나의 레코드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가 뜨는데요. 내가 여기에다가 아까 키는 오 콤마 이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소수점까지 두 자리까지 가능하겠죠? 이렇게 넣으면은 또 추가로 데이터가 삽입이 돼요. 근데 내가 이제 세 자리를 넣는다? 그러면은 어 이거 세 자리 넣는데도 삽입이 되는데요. 이 세 자리 넣었을 때 여기 자동으로 이제 얘가 예, 지금 반올림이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삽입이 된 데이터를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select 별 from tab, 그리고 디테일한 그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select 별 from 이제 db test. 데이터를 확인한다는 것은 데이터를 검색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중에서도 일단 테이블의 모든 내용을 표시하겠다라고 한다면은 select 별 from 테이블명 db test 해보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추가가 돼 있고, 아까 내가 오륙을 넣었던 거는 반올림을 먹어서 이육까지만 저장이 돼 있는 것을 예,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데이터를 나는 이제 이 학생이 데이터를 종이를 줬어요. 본인에 대한 정보를 주세요라고 했는데 키를 안 쓴 거예요. 다음날 키를 물어봐야겠다 해서 다음날 물어보고 저장해도 되지만 일단 키는 빼고 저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자, 이거 복사할게요. 여기서 내가 이렇게 키를 만약에 이렇게 뺀다, 데이터를. 그리고 실행하면은 이제 에러가 나죠. 왜냐? 어, 너 분명히 속성이 네 개인데 너 값을 세 개밖에 안 넣었으니까 not enough values, 너 값의 추, 수가 지금 맞지 않아 라고 지금 뜨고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요거 세 개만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 속성명에도 없어야죠. 그래야지 이제 저 데이터가 예, 들어가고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null로 데이터가 없는 부분은 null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나는 무조건 모든 데이터 다 저장할 거야 라고 하는 경우, 아니면은 데이터의 순서를 그냥 꼭 이 순서가 아닌 형태로 만약에 한글에 저장이 막 돼 있거나 그랬을 때 이거 순서 다 일일이 바꾸는 거 너무 귀찮은데, 예, 그랬을 때, 네, 그랬을 때 이제 이런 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름이 만약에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데이터를 저장한 파일을 열어봤더니 이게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저장하면 당연히 에러 나죠. 왜냐면은 유형이 지금 안 맞죠. 여기 지금 너 십오하고 넣어놓고 여기 왜, 여기는 왜 name 속성이야? 그 문자열인데 그럼 넘버가 필요한데 너 이거 안 맞네. 날짜도 여기 왜 안 맞아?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순서를 바꿔줘야겠죠?
요거 타임에가 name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순서가 일치하면 네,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잘 저장됐어요. 그리고 혹은 데이터를 일부분만, 얘도 마찬가지. 순서가 막 이렇게 엉켜 있어도 네, 일부분만 저장하겠다라고 했을 때도 이렇게 속성명과 속성값만 제대로 잘 들어가 있으면 잘 저장되고요. 아니면 그냥 나는 어차피 여기에서 지정한, 이 테이블에서 지정한 이 속성 순서 그대로 해서 이 네 가지 데이터를 무조건 다 저장할 거야 라고 할 때는 그냥 이 속성명은 생략이 또 가능해요. 여기에 이 속성명, 요거 부분, 요 부분, 이거 이렇게 생략돼요. 생략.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김, 인기 해볼게요. 삽입이 되고 확인했을 때 잘 들어가죠. 자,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같은 데이터를 또 넣는다? 아, 그러면 또 들어가요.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방금 김인기가 또 김인기 이름이 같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 나이도 똑같아? 키도 똑같아? 뭐지? 완전히 무슨 쌍둥이, 쌍둥이도 저렇게 키까지 똑같을 수 있나? 이건 내가 아까 분명히 데이터 디비엠에스를 쓰는 건 무결성 그리고 데이터가 중복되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거에 좀 어긋나긴 하지만 아직 내가 어, 나 이렇게 다 같은 데이터를 넣었을 때 허용 안 할래라는 명령을 아직 안 줬기 때문에 지금 이 테이블은 같은 데이터가 다 들어가도 계속 중복해서 저장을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나는 나는 딱 똑같은 값이라면은 나는 그걸 허용 안 해 라는 거는 아까 테이블 만들 때 거기에 명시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또 추후에 추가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데이터를 지금 네, 추가할 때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다. 근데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제일 마지막 방법. 아무래도 디비에 데이터가 빠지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네, 모든 데이터를 다 넣고 그냥 요 속성명은 생략하고 예, 이렇게 디비를 전부 다 예, 넣는 방법을 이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일단 데이터 확인하는 부분은 더 예, 여러 가지 뭐 내가 원하는 속성만 확인하거나 이런 것들도 이제 추가로 계속 해볼 건데 일단 이 정도에서 이렇게 X를 누르고 이제 끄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데이터를 다시 내가 select 별 from db test 했을 때 데이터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던 transaction. 그러니까 이 일련의 이제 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insert하고 하는 것들이 최종적으로 데이터베이스 반영은 아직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메모리 상에만 지금 임시로 저장된 상태예요. 이제 진짜 완전히 내 하드에다가 저장을 하겠다 라고 했을 때는 뭐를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음, commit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commit을, commit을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완전히 반영을 해가지고 디비에다가 저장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말 그대로 그냥 commit 요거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commit 완료. commit 완료하고서는 이제 확인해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나는 이제 완전히 지금 이 오라클이 설치되면서 자동으로 잡고 있는 하드가 있어요. 그 경로에 저장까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얘를 껐다가 이렇게 변경사항을 저장하시겠습니까? Yes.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다시 이렇게 켰어요. 다시 켰을 때, 자, 사용자 계정으로 들어가서, 근데 잘 보세요. 여기서 select 별 from DB test 하려고 하면은 아직 너 접속 안 했는데 접속은 자동으로 끊겨요. 프로그램 끄면. 그래서 다시 접속해줘야 돼요. 그럴 때 여기 사용자 계정으로 해서 확인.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나타나야 됩니다. 이쪽에. 여기에, 예, 안 나타나면 접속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어, 내 파일 어디 갔지? 여기 사용자 계정인데 파일 없죠? 여기 파일이 있으면 이렇게 열거나 아니면은 아까 분명히 열라고 그랬잖아요. 오픈 컨트롤 O를 누르거나 내가 저장해 놓은 네, 그 경로 잘 찾아가지고 다시 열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select 별 from db test 해보면은 네, 이렇게 영구적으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